네, 이번 시간에는요, 힐리, 심리학자 힐리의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힐리도 그 인간의 자존감, 자신감 이런 관심을 많이 가졌던 학자죠. 그래서 힐리가 긍정적으로 자기를 인지하고, 긍정적으로 인지하는 거, 그리고 자신감을 높이는 8가지 원칙, 자신감 증진시키는, 아유, 어떻게 한다. 뭐 앞서서 저 긍정적인 나를 강화한다, 뭐 이런 거 자신감 증진할 텐데 무슨 8가지 원칙을 제시했어요. 외우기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외우는 건데 어렵지 않거든요. 그럼 포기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8가지 원칙에 5가지 기술하는 게 나왔었기 때문에 8가지를 다 정리하실 분은 하셔도 되지만요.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점수 배점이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5가지 계속 연도로 5가지만 쓰라고 나왔었거든요. 그러면 5가지만 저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3가지 써라 해갖고 6점 주거나 이럴 것 같진 않고요. 이렇게 사실을 갖다가 있는 그대로 보면은 5가지 정도 나올 게 가장 예측하기 편해요. 그러면 우리가 시험 준비는 어떻게 나왔던 건 다 알자잖아요. 나왔던 건 다 알고 내가 봤던 건 다 쓰고 오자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먼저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단어를 이렇게 줄을 쳐놓으세요. 1번에 보시면 다양한 범위 행위를 경험이라는 게 있어요. 경험. 경험에다가 밑줄을 친 동그라미. 그 다음에 2번에 노력, 3번에 역량이란 그들의 역량이죠. 역량, 역량. 자, 읽으면서 해야겠다. 어떤 분. 자, 1번에 보면 다양한 범위의 행위를 경험하고 경험. 그 다음에 그것을 숙고할 때 자기 인식 능력이 증가한다라고 제시하고 있죠. 그래서 경험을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렇죠. 경험을 한 것과 안 한 것과, 내가 요리를 해본 것과 안 한 것과, 공부를 해본 것과 안 해본 것과 차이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공부를 했을 때 성공적인 경험을 했으면은 반주라의 개념으로는 self-efficacy가 늘어날 것이고, 여기서 힐리는 경험을 했을 때 자기 인식이 증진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운동을 해본 것과 안 해본 것, 해본 사람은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당연하게. 근데 두 번째, 노력의 결과를 긍정적으로 강화받고, 노력의 결과를 우리가 자존감 증진시키는 방법도 어떻게 해요? 긍정적인 강화를 해주라 그랬죠. 그걸 강화받고 성공하는 법을 배우면 자신 인식이 증진된다. 노력 동그라미 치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자존감이나 자신감이나 뭐 용어만 그렇지 뭐가 잘할 수 있다는 신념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역량이 있다고 기대되는 것을 독려할 때, 그 뭐예요? 우리가 언어적 격려죠. 자아효능감 원천 중에 언어적 격려도 있었죠. 그래서 그들이 역량이 있다. 역량 동그라미 치시고 그걸 개발하고 독려할 때 자기인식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죠. 잘할 거야, 잘할 거야, 잘할 거야. 그 다음에 4번에 보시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 위해서 정보를 얻고 조직하고 안내받을 때 자기인식, 자기 자신감이 증진되는데, 그래서 거기서는 가르치기. 무언가를 가르치려고 정보를 조직할 때 거기에 대한 신념이 생겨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누군가의 지도를 했다면, 제가 자아능감에 난 자아능감 잘 모르겠다 이러는데 내가 선생님들을 지도하려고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래서 한번 내뱉으면 자신감이 생겨요. 거기서. 공부가 가장 잘 되는 방법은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선생님들 공부하실 때 같이 공부할 사람이 있다면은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유능감이 말이야, 어떤 과제가 주어졌을 때 잘할 수 있다는 자기 자신의 신념이거든. 어느 정도 수행할 수 있다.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다. 이거 이런 식으로 가르쳐보면 거기다 확 자신감이 생겨요. 자신감 있으면 정보가 잘 받아들여지죠. 그래서 뭐 아이들 가르칠 때 어떻게 얼마나 신념 있게 가르치세요. 그래서 가르치기. 그 다음에 5번은 관찰한 피드백을 통해서 통합할 때, 관찰한 피드백을 통합할 때 자기인식 자신감이 증진하죠. 그 다음에 상담자가 체계적으로 목적과 목표를 갖고 적당한 모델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계획할 때 자기인식 자신감이 증가한다. 자, 7번. 그들의 삶이 의미 있게 관찰되고 숙고될 때, 의미 있을 때 자신감이 증진된다. 저는 5번, 6번, 7번은 동그라미 안 쳤어요. 그 다음 8번 할 거예요. 보조적인 수단이 줄어들고, 수단은 줄었어요. 수단은 줄어드는데 기록과 성취가 검토되면 어떻게 해요? 자신감이 증진한다. 자, 스케이팅 할 때 좋은 스케이트로 바꿔서 기록이 증진될 때와 스케이트는 옛날 그대로인데 내가 열심히 해서 기록이 증진될 때 어떨 때 더 자신감이 생기나요? 새로운 거 가졌을 때, 아, 새로운 게 없어도 내가 더 나아지면 자신감이 생기죠. 공부를 하는데 과외 선생님 밑에서 공부를 해갖고 성적이 올라갈 때랑 내가 열심히 해서 성적이 올라갈 때랑 어느 게 더 자신감이 생겨요? 당연히 보조적인 수단이 없어도 내가 기록이 나아지고 성취가 나아지면 자신감이 생기죠. 그래서 뭐 설명할 게 없잖아요. 뭐 뻔한 얘기들인데 힐리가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는 외우는 거에 집중하자고요. 경험, 노력, 역량, 가르치기, 수단, 저는 요것만. 그러니까는 정리하면 다양한 경험을 하면 자신감이 증진된다. 노력한 것을 긍정적으로 강화받으면 자신감이 증진된다. 그 다음에 역량 있다고 기대되는 것을 격려받고 개발하면 자신감이 생긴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 정보를 조직하고 하면 어떻다? 자신감이 생긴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보조적인 수단이 줄어들어도 기록이 성취가 나아지면 자신감이 생긴다. 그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꼭 제가 써놓은 그대로 아니에요. 그러면은 외우는 거 뭐예요? 자, 앞글자 따서 제가 두 문자 외우는 거 그닥 추천하지 않는데 모든 걸 다 두 문자를 하면 다 헷갈려요. 이해된 다음에 두 문자를 한다는 건 그 키워드를 갖고 오는 거죠. 힐리. 뜬금없는 힐리죠. 경로역 가수. 자, 경험, 노력, 역량, 가르치기, 수단. 그래서 경로역 가수는 누구냐? 힐리다. 그죠? 자, 힐리는 경로역 가수다. 힐리는 경로역 가수다. 어느 역인지 몰라요. 경로역 가수. 경로역 가수가 힐리다. 그러면은 요거 지금 들으면 굉장히 쉬워요. 그런데 시험 공부할 때는 들어서 쉬운 거라고 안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힐리는 경로역 가수. 경험, 노, 노력, 역, 역량, 가, 가르치기, 수, 수단. 경험, 노력, 역량, 가르치기, 수단. 이걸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글 쓰는 거는 금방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힐리가 누구다? 경로역 가수. 어떤 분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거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게 딱 나왔잖아요. 5점. 얼마나 중요한 점수예요. 그러니까 나왔던 거, 아, 이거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나왔던 거라고 안 나오지 않아요. 여러 번 나왔던 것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왔던 건 다 알고 가자. 신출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네. 그렇지만 아, 그럼 선생님 지난 시간에 신출 왜 얘기하셨어요? 자아효능감 증진시키는 방법 왜 얘기하셨어요? 그거는 자아효능감 개념 말고 어렵지 않은 거니까 한번 이렇게 눈에다 익혀두시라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힐리가 누구다? 힐리는 경로역 가수, 경로역 가수 힐리. 다시 한번 경로역 가수는 누구는? 가수는 힐리입니다. 힐리는 경로역 가수입니다. 힐리는 경로역 가수예요. 경로역 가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메슬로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메슬로우 하면은 우리가 아브라함 메슬로우 하면은 우리 직업심리학 공부할 때 메슬로우의 영향을 받은 사람 누구예요? 욕구 이론한 누구? 로죠. 로예요. 그래서 메슬로우는 우리가 욕구 위계론에서 인간의 욕구는 위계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메슬로우는 인본주의 학자라고 그랬어요. 인본주의 학자. 인본주의 학자들은 인간은 선하기 때문에 자아실현의 욕구가 있고 최상의 욕구로 자아실현 욕구를 갖는 거죠. 그리고 자아실현 욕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아실현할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났다는 거죠. 왜? 자아실현 능력을 타고났다고 보는 건 왜가 아니라 선하기 때문이죠. 선하다. 선하다는 건 스스로 자기 갖고 난 기능성을 완전히 발휘한다는 거예요. 자, 나온 김에 한번 하면 최상 욕구는 자아실현 욕구예요. 하위 욕구는 생리적 욕구죠. 먹고 마시고 자고 성적인 것까지. 그 다음에 그것이 충족돼야지만 그 다음 단계 욕구에는 안전의 욕구를 추구한다. 안전의 욕구. 안전의 욕구는 추위로부터 더위로부터 환경으로부터 사람으로부터 이런 거예요. 안전의 욕구. 그 다음에 애정 소속의 욕구. 사람들은 어떤 집단에 소속되어서 정을 나누고 싶다. 그죠? 그 다음에 자존의 욕구. 자존의 욕구, 자존감과 자존심은 다른 건 아시죠? 우리가 자존감이 있어야 돼요. 자존심만 세워서는 안 되고요. 근데 자존감, 자아 존중. 근데 이 자아 존중, 타인으로부터 존중받고 싶은 욕구도 있고 내 스스로 자존감을 갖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최상 욕구, 자아실현 욕구예요. 그러면 왜 갑자기 매슬로우 욕구 얘기를 정리하냐면은 104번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인본주의 심리학자. 인본주의는 누구도 인본주의더라? 로저스. 그죠? 그 심리학자 매슬로우가 말한 자기 실현한 사람의 특성, 자아 실현한 사람은 특성. 자아 실현했다는 것은 뭐냐? 자기가 타고난 경향성을 완전히 기능하는 것이 자아 실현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자신에 대한 관점, 행동 특성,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어떠한 행동 특성을 갖냐. 그러니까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이, 완전히 기능하는, 상담에서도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 특성 쓰는 게 있는데 같은 거예요. 상담에 나오든 심리학에 나오든. 그러니까는 자신에 대한 관점 뭐예요? 있는 그대로 실존적인 삶을 산다고 했어요. 선한 사람들은 실존적인 말, 내가 본질이 있고 실존, 지금 내가 기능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남들이 바라보는 시선의 태도에 연연해하지 않는다는 건 그걸 무시한다는 게 아니에요. 법규를 어기면서 아예 남들이 욕하든 말든 상관없어, 이게 아니라 자기가 생각한 거, 그러니까 이거 뭐 지켜야 될까 안 지켜 비난을 무시한다는 게 아니라 뭐 어떻게 입었을 때 아니면 자기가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의지를 갖고 해가면 남들 눈을 의식해서 거기에 맞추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내 생각 없이 남에 따라 사는 건 아니라는 건 아시죠? 네. 남 자칫 잘못하면 내 맘대로 한다 이거 아니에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본 시선의 태도가 아니라 자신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꾸미기보다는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는 것이 자기 자신에 대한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좀 자신이 있는 거죠.
내가 <laughs> 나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것. 그것이 자기 자신의 관점이고요. 그런 사람은 어떤 행동 특성을, 나에 대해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꾸준히 성장을 한다든가, 꾸준히 성장. 그다음에 지금 현실과 자기 자신을 분리하자면 잘 조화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상담에서 인본주의 그 이론을 펼친 인간중심 상담 있죠. 인간중심 상담자는 선하다고 봐요. 인간을 스스로 자아실현할 수 있다고 보는데 자기 문제를 선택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인간한테 있다고 봐요. 근데 상담 오는 건 뭐예요? 현이타라고 써요. 현실적 자아, 이상적 자아, 타인이 본 자아가 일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현실과 자기 자신이 맞지 않아요. 그건 불편하다는 거죠. 근데 자기 실현한 사람 같은 건 어떻게 해요? 현실과 자기 자신을 잘 조화시키고 개방적이에요. 있는 그대로 주변의 세상을 받아들인다는 거는 그럴 수도 있구나 인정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 좀 높겠죠. 그 다음에 의존하지 않아요. 우리가 의존과 도움을 구하는 것과 의존은 다르죠. 모르면서 이렇게 이것 좀 알려주세요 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뭐든지 매세 의존하는, 타인은 의존하지 않고 실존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절정 경험이 많다는 거예요. 즐거운 경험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거는 내가 느끼는 거, 내가 느끼는 것. 이 절정이라는 건 나만의 절정. 그 다음에 극단적인 성격 특징을 잘 조화시킨다. 이런 행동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계속해서 로를 정리할 건데요. 그 106번하고 105번이 로에 관한 이야기예요. 로. 자, 메슬로우 욕구위계론을 쓴 거는, 자, 로는 우리가 진로 발달에서 로의 욕구 이론이죠. 로의 욕구 이론은 누구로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메슬로우의 욕구 위계론과 관계니까 로한테 영향을 준 성격 이론은 이게 동기 이론, 성격 이론이에요. 로한테 영향을 준 이론은 누구 이론? 메슬로우의 욕구 이론이에요. 그러면서 로가 우리가 직업, 성격과 직업 분리를 굉장히 이질적인 부분을 통합해서 연구했다는 것은 공헌을 한 것이 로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메슬로우 영향을 받아서 하는데 직업 분류를 보게 되면은 흥미 중심 분류가 있고 흥미 중심으로 몇 가지, 8가지 분류를 했어요. 흥미 중심 8가지 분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책무성, 책임의 책무성, 책임의 소재에 따라서 6단계로 구분을 한 거죠. 얘는 수평적인 분류고 얘는 수직적인 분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흥미중심 분류 8가지를 우리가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죠. 리아색을 기억하는 것처럼 서비스, 비즈니스, 사업적 접촉도 괜찮지만 비즈니스, 그 다음 서비스, 비즈니스, 그 다음에 옥외활동, 기술과학, 그 다음에 과학도 있고요. 예술과 연예. 자, 서비스, 비즈니스, 기술과학, 과학, 옥외활동, 예술과 연예, 보편문화. 여기서 하나 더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게 빠졌을까요? 서비스, 비즈니스, 사업적 접촉과 비즈니스하고 비슷한 거. 그 옆에 있는 관습형이 좋아하는 서비스, 비즈니스, 책에 나온 대로 써주면 더 좋은데 그냥 서비스, 비즈니스, 조직, 기술과학, 옥외활동, 과학, 예술과 연예, 보편문화 8가지예요. 잠깐 이제 멈췄죠. 자, 서비스, 비즈니스, 조직, 기술과학, 옥외활동, 과학, 예술과 연예, 보편문화. 이건 무엇에서 배웠다? 흥미중심 분류예요. 설명하는 거 서비스, 직군, 글짓기 괜찮아요. 설명하는 건 없었어요. 서비스, 비즈니스, 조직, 기술과학, 과학, 옥외활동, 예술과 연예, 보편문화. 이렇게 8가지 직업군을 했는데 서비스에도 6단계, 비즈니스에서 6단계 이렇게 제시를 하긴 한 거예요. 근데 어떤 직군에는 제가 일반 문화 하게 되면은 보편문화에서는 6단계 다 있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1차 때 이제 그 한 거예요. 그래서 책임의 소재에 따라서 학력 수준과 책임의 소재에 따라서 1단계부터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가장 책임의 소재가 많은 건 여기라는 거죠. 1단계부터. <clears throat> 그래서 전문적이고 관리적인 단계, 고급 전문관리, Professional Managerial 1이에요. 전문적이고 관리적인 단계 1 이렇게 하시면 되는 고급 전문 관리 이렇게 해도 돼요. 그 다음에 Professional Managerial 2, 그래서 중급 전문적이고 관리적인 단계 2 이렇게 돼. 중립이 뭐예요? 중급, 고급, 중급 전문관리, 준전문관리, 숙련직, 반, 숙, 년, 직, 숙련되자, 비숙련직. 이렇게 책임의 소재에 따라 나왔다는 거예요. 책임의 소재에 따라. 자, 고급 전문관리, 중급 전문관리, 준전문관리, 숙련, 반숙련, 비숙련. 안 어렵죠? 안 어려운데도 못 쓰고 오시면 어떡해요. 생각이 안 났다는 거죠. 자, 얼른 쳤죠. 자, 흥미중심 8가지. 비슷비슷한 것들을 갖다 더 이렇게 분류한 게 있어요. 홀랜드는 6가지, 리아색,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형, 진취형, 가습했는데, 로는 그 부분에서 서비스하고 사업적 접촉 다르기도 한데 조직하고는 어떻게 다르지? 아까 그런 것처럼 좀 다른 것을 이렇게 조금 세분화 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 비즈니스, 조직, 기술, 과학, 옥외활동, 과학, 예술가의 보편문화. 그렇죠. 조직, 비즈니스, 사업적 저촉이라고도 된다고 했어요. 서비스 비슷비슷한데 어떻게 나왔을까? 그건 로의 얘기예요. 흥미 중심으로 나눈 거죠. 서비스, 비즈니스, 조직, 기술과 옥외활동, 과학, 예술가의 보편문화, 고급 전문관리 아니면 전문적인 관리자 1단계 맞아요. 고급 전문관리, 중급 전문관리, 준전문관리, 숙련직, 반숙련, 비숙련직. 그것이 105번과 106번으로 정리를 해놨거든요. 자, 105 보시면요. 진로선택 이론 중 로의 욕구 이론은 성격 이론과 직업 분류라는 성격과 직업 분류 이 두 가지 영역을 통합하는 데 의의가 있다 하고 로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로의 욕구 이론에 영향을 미친 성격 이론, 직업 분류 체계를 쓰시오. 일반적으로 직업 분류 체계 쓰려면 이걸 빼고 지금 쓴 게 아니라 흥미중심 분류 쓰는 거예요. 서비스, 비즈니스, 조직, 기술과학, 옥외활동, 과학, 예술가의 보편 문화를 쓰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수직적인 분류가 아니라 수평적 분류, 흥미중심. 그래서 이것을 좀 많이 헷갈려셨던 게 뭐냐면 로한테 영향, 성격 이론이 뭐냐. 동기 이론도 성격 이론이에요. 흥미 이론도 성격 이론이에요. 성격, 그걸 분석하는 거죠. 흥미라는 것도 성격의 일부죠. 동기도 성격과 관계된. 그래서 성격 이론이라는 거에서 로한테 영향을 미친 요인, 이론 뭐야? 마슬로우의 욕구 위기론이다. 그 다음에 직업분류, 서비스, 비즈니스, 조직, 기술과 옥외활동, 과학, 예술가, 보편문화인데 서비스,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의 취향, 복지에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서비스, 사업적 접촉, 이렇게 이끄는 거 우리가 진취형 같은 데 꼭 비교해서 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대인관계 중에 타인을 도와주는 것보다는 어떻게 타인을 설득한 초점을 맞추는 것이 뭐예요? 비즈니스 컨택, 사업적 접촉. 사업적 접촉, 그냥 비즈니스 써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조직, 그 다음에 인간관계 굉장히 형식적으로 하는 것서 기업의 조직 효율성에 기능하는 거에 관심 많은 것, 그 다음에 기술과학. 기술과학은 도구, 기계적인 측면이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대인관계 덜 중요하고 사물 다루는 관심 갖는 거죠. 과학은 이론적인 거예요. 탐구형에 관계된 거죠. 옥외 활동, 대인관계 역시 안 중요해요. 현실에 관계된 거죠. 그 다음에 과학은 이론적인 거, 그 다음 보편문화는 문화유산을 전달하는 직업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예술과 연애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106에 돼 있는 건 흥미와 책무성 정도에 기초한 로의 두 차원 분류해서 6가지 수직적 차원을 쓰시오 그랬어요. 흥미 중심으로 분류해서 이렇게 원뿔에서, 그러니까 서비스 계속해야 돼. 서비스, 비즈니스, 조직, 기술과 옥외활동, 과학, 예술가나 보편문화, 이건 수평적 분류다. 그래서 수직적 분류는 위계가 있는 것, 순서가 바뀌면 안 되는 거죠. 서비스, 비즈니스 이런 건 순서가 바뀌어도 별 의미는 없어요. 리아색은 바뀌면은 안 되지만, 근데 이 책무성, 책임 소재에 따라서 나누는 이거는 어떻게 전문적인 관리적 1단계는 가장 박사학위 이상 가장 책임을 지고 권력이 가장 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수직적 차원을 쓰셔니까는 전문적인 관리적인 단계 1, 전문적인 관리적인 단계 2, 준전문적인 소규모 사업, 혹은 그러거나 고급 전문관리, 중급 전문관리, 준전문관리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근데 정확하게 원어를 번역하게 되면 Professional and Managerial 1이니까 전문적인 관리적인 단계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숙련직, 반숙련직, 비숙련직이 있는데 요거를 갖다 설명하라는 것까지 나올 것 같지는 않지만은 우리는 뭐예요? 제일 위에부터가 책임 소재 가장 강력하다라는 건 알고 계셔야죠. 그래서 중요한 사안에 독립적인 책임을 지고 권한이 있는 것이 고급 전문관리, 전문적이고 관리적 단계 1이에요. 그 다음에 1단계보다 좁은 영역에 책임을 지고 좁은 영역에 어떻게 해요? 권한을 갖는 것, 그것이 전문적 관리적인 단계 2. 그래서 중급 전문관리, 그 다음에 준 전문적인 소규모 사업, 준 고급 전문관리, 중급 전문, 준 전문관리가 되겠죠. 그래서 숙련, 반숙련, 비숙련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슬로우 욕구까지 했고요. 챕터가 바뀌니까는 우리가 그 정리를 한번 할게요. 지금 직업 발달론의 이해도 굉장히 많이 정리가 필요하죠. 굉장히 많이 정리가 필요한데, 홀랜드 이론, 인성 이론 하면은 리아색, 성격 유형 쓰는 거, 그 다음에 오개념, 오개념이 뭐다? 개인과 개인, 개인과 환경, 환경과 환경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개념이라는 그 문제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 관련 검사도구 중요하다고 했어요. 단점, 아유, 여성 무시했네, 아니면 인성 발달에 의해서 없었네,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생애 진로서 당연히 있지만은 이론적으로 슈퍼의 경력 개발 단계, 성장기, 탐색기, 확립기, 유지기, 쇠퇴기, 슈퍼, 성장, 헐의 경력 개발 단계, 슈퍼의 성장기 빼면은 탐색기, 확립기, 유지기, 쇠퇴기, 헐 경력 개발 단계고요. 긴즈버그, 환상기, 잠정기, 현실기, 흥능가전, 탐구특, 현실기 세 단계 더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요. 고트프레드슨 이론, 제한과 절충, 무엇을 제한해요? 자아견이 맞지 않는 걸 제한하고 자아견이 맞다고 생각하는 걸 선택했더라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걸 타협하는 것, 제한과 절충 이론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힘과 크기 지향성, 성역할 지향성, 사회적 가치 지향성, 내적 고유한 자아 지향성 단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전차시에서 사회학습에 관한 거, 유전과 특별한 능력, 환경조건과 사건, 학습 경험, 가치접근 기술, 그 다음에 자유능감의 원천, 뭐죠? 성공 경험, 대리 경험, 언어적 경력, 생리적 경성, 고향. 자, 사회인지적 조망에서는 진로 발달에 영향을 미친 요인은 자성계, 자유능감, 성과기대, 개인 목표. 그걸 설명하는 세 가지 모형, 흥미 모형, 선택 모형, 수행 모형이에요. 뭐, 하다 보니까 별로 없네요. 그 다음에 지금 2차시에 한 거 같아요. 힐리는 경로역 가수, 힐리는 경로역 가수, 메슬로 욕구 위계를 토대로 해서 로의 분류. 이렇게 했으면은 우리가 직업 발달론에 의해요. 다음 차시 이제 직무에 관해서 직무 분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직업 적응 이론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힐리는 경로역 가수입니다. 고맙습니다.